안녕하십니까. 밝은해광장의 김휘종입니다. 청와대 공개 관람에 대한 영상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기본 정보를 좀 보여드렸고, 이번 영상부터는 총 4편에 걸쳐서 청와대 제가 공개 관람을 갔던 그 모습을 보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그 청와대 관람을 가셨고 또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가실 텐데, 저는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4년 좀 넘게 청와대에 있었던 전 행정관으로서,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님을 모셨던 행정관으로서 박근혜 대통령이 계셨던 청와대의 시각으로 영상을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보여드릴 게 이제 4편인데, 그 청와대로 가는 길, 그리고 본관, 그리고 대통령께서 사셨던 사저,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다른 이제 그 산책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순서로 이제 청와대로 가는 길이라는 타이틀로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6월 초에 가서 이제 촬영을 한 거니까 그때 시점에 그 모습이라고 생각하시고, 대신 설명은 이제 박근혜 대통령님 계시던, 제가 청와대에서 일하던 5년 전 그 이전의 모습을 가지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지금 청와대는 공개되었기 때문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보긴 하지만, 그동안 일반 사람들한테 보여지지 못했던, 보여지지 않았던 많은 모습들이 있는데, 제가 아는 한에서 박근혜 대통령님과 또 그때 당시를 관점으로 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좀 편하게 말씀 드려볼까 합니다. 그 전에 한 가지 생색이라고 하면 생색이고 자랑이라고 하면 자랑일 수 있는 이야기를 하나 하자면, 밝은해광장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청와대 앞에 보면 이렇게 태극기가 펄럭펄럭 거리는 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 2015년 광복 70주년을 맞이해서 제가 제안을 했었고, 그게 잘 받아들여져서 2015년 3월 1일부터 3.1절부터 24시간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태극기가 게양되는 그런 길을 조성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2015년뿐 아니라 앞으로 계속 이어서 하자라고 결정이 돼서 현재까지도 이곳은 태극기 길로 조성이 돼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이렇게 태극기가 펄럭펄럭거리는 이 청와대 앞길이 되었습니다. 네, 이것은 뭐 저의 누가 알아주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해서 참 잘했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네, 계속해서 말씀드리면 이렇게 해서 제가 경복궁 쪽에서 차를 세우고 경복궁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이렇게 걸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영상을 좀 빨리 돌렸고 이렇게 쭉 올라가다 보면 제일 먼저 만나는 게 춘추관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춘추관이라고 하는 건물이 있습니다. 네, 춘추관은 청와대 출입 기자들이 상주하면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인데, 네, 이렇게 겉에는 춘추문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저희들은 춘추관이라고 불렀습니다. 여기에 이제 청와대 출입 기자들이 상주하고 저희 청와대 직원들이 상주하면서 언론에 대한 그런 업무를 맡았던 곳입니다. 그 옆길을 이제 쭉 지나가 보면 사실 이쪽 길은 그 청와대랑 맞닥뜨려져 있는 곳이어서 예전에는 청와대 직원만 걸어 다닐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쪽을 청와대 직원만 통행을 했고 청와대 직원이 아닌 일반 시민분들은 이렇게 건너편, 길 건너편에 길을 건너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공개돼서 누구나 편하게 자유롭게 지나다니는 길이 되어서 뭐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네, 그렇게 가다 보면 옆에 이제 철문이 있고 그 철문 쪽으로 이제 보이는 건물이 있는데 바로 위민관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곳에서 근무를 했어요. 제가 여기 처음에는 이제 2층에서 국정홍보비서관실 2층에서 근무를 했고 나중에는 홍보기획비서관실로 옮기면서 1층에서 생활을 했었습니다. 네, 이렇게 4년 넘게 근무했던 그 곳을 또 보니까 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벽을 따라 울타리를 따라 이제 가다 보면 요렇게 보이는 것은 CCTV입니다. 네, 아무래도 보안이 중요한 곳이기 때문에 CCTV인지 아닌지 모르게 보이는 그렇게 생긴 CCTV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영풍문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저희 직원들이 이 문을 통해서 출근을 합니다. 지금 관람 오시는 분들은 그냥 영풍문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희 직원이었던 저희로서는 오랜만에 여기를 오게 됐고 또 요 곳을 통해서만을 출근할 수 있었던 그 길이어서 좀 같이 좀 보여드리려고 좀 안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네, 여기 이제 안내실이 있고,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출입증을 대고 들어갈 수 있는 출입구가 있고, 또 엑스레이, 가방이나 이런 소지품들을 검사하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2층으로는 올라가면 일반 외부 사람들이랑 같이 회의할 수 있는 연풍문 회의실도 여러 개 마련되어 있었죠. 그래서 외부 사람들이랑 같이 회의를 종종 여기서 많이 했었습니다. 네, 회의도 하고 또 이렇게 근무하러 이제 출근하는 이 길 정말 4년 넘게 매일 움직였던, 드나들었던, 네, 곳입니다. 네, 그리고 또 여기를 보면 또 위민관의 이제 다른 관인데, 저는 여기서 근무를 하진 않았지만 업무상으로 자주 왔다 갔다 했던 곳이어서, 네, 여러분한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보니까 지금도 아직도 근무하시는 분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계속 쭉 벽을 타고 걸어가다 보면 이제 여기가 경복궁의 뒤쪽이고 저 문을 통해서 드나들 수도 있는데 거기랑 바로 연결된 것이 바로 청와대 정문입니다. 네, 지금은 이렇게 관광지로 바뀌어서 누구나 드나들 수 있는 공간이 되었지만 원래는 이제 요 근처까지도 가기 어려웠고 대통령님이 공식적으로 드나들 수 있는 그런 공간, 그 문이었죠. 네, 그 길을 이렇게 저희가 지나가 보게 되는 겁니다. 대통령께서 출입하실 때 사용하는 그런 곳인데 박근혜 대통령님과 연관된 그 출입문 영상을 몇 개 보여드릴까 합니다. 네, 이때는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돌아가신 후에 이제 청와대에서 나오는 그 대통령의 모습인데 그때도 이 길을 통해서 나가셨고, 또 다시 이제 18대 대통령이 되신 후에 또 이 문을 통해서 다시 재입성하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물론 사기 탄핵으로 정말 안타깝게도 또 청와대를 나가시게 될 때도 또 요 길을 통해서 나가셨습니다. 물론 그 영상과 사진은 지금 공개된 건 없습니다. 저에게 그 비공개 영상과 사진은 있으나 실제로 공개된 사진과 영상은 있지 않아서 지금 보여드릴 수 없는데 언젠가는 또 기회가 되면 또 보여드릴 수 있는 비공개 영상과 사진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근무하던 때도 여기는 일반적으로 저희 근무자들, 행정관들도 올 수 없는 지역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공개가 돼서 편하게 드나들 수 있는 그런 공개 관람할 수 있는 곳이 됐습니다. 많은 생각이 났고 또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도 생각났고 또 같이 근무하던 많은 분들도 생각이 났습니다. 이렇게 정문을 통과하면 대정원, 여기가 이제 대정원이고 그 앞 대정원 뒤에 이제 본관이 딱 있는 거죠. 네, 이렇게 앞에서 사진을 찍어봤는데 요 대정원 같은 경우는 뭐 귀빈이나 외국의 이제 정상들이 왔을 때 공식 환영식을 하는 그런 곳입니다. 네, 그런 영상과 사진들 많이 보셨을 텐데 몇 개 이제 사진을 좀 박근혜 대통령께서 계셨을 때 행사 모습을 몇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대정원을 다른 각도에서 이렇게 좀 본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저 멀리에 이제 그 서울시가 보이고 또 저렇게 남산 타워가 눈에 들어오는 정말 그 풍광이 좀 멋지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장소이죠. 네. 네, 이렇게 청와대 공개 관람 중에 청와대로 가는 그 모습을 두 번째로 보여드렸습니다. 이번 편은 이렇게 청와대로 들어가고 또 대정원에서의 모습을 좀 말씀드렸는데, 다음 편에는 이제 본관 내부, 그리고 관저, 그리고 또 기타 여러 가지 그 비하인드 스토리나 박근혜 대통령께서 계실 때 그런 관점으로 이야기를 좀 더 나눠볼까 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